네, 안녕하세요. 산타입니다. 거의 한 달 반 만에 우리 예쁜 미슬 데리고 설산으로 왔고요. 오늘은 우리 산타 연녀님이 자리를 공유해 주셔가지고 종말굽 찾으러 왔어요. 야, 근데 오늘 예쁜 친구 만났습니다. 와, 정말 이 정도는 A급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개체수가 많진 않은데 올라오면서 어린 것들은 많이 봤는데, 아, 지금 제대로 생긴 거는 거의 처음 봅니다. 야, 정말 보고 싶었는데. 자기 와서 따봐.
어떻게 따봐?
응? 손으로, 손, 손으로 한번 따봐. 손 한번 보세요.
이게 손으로 따져?
응, 따질 것 같아. 나도 안 따봤으니까 모르지. 아, 정말 예쁘지?
어,
크다, 그지, 자기야, 이 정도면. 힘있게 따야 될걸?
어, 이게 안 따지는데?
이게, 이게 안 따져?
어, 나는 못 따.
<laughs> 자, 미치게, 이거 이거 따봐, 이거. 손맛 한번 보세요. 정말 그 처음으로.
어, 이게 얘 됐어.
와우, 잘 땄어?
응. 근데 얘네들은,
어. 안 따져?
어, 어, 나 힘이 너무 센가 봐.
어우, 어, 여기 힘 센 것 같아?
어.
미슬이야, 대단한데.
어, 얘는 안 되는데. 얘는 안 돼.
환장하겠는데. 내가 따볼게.
못해.
어우! 자, 세 개. 아, 이거밖에 없나 봐, 그치? 야, 정말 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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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산, 설산, 설산.
에, 자꾸 난리네.
아유, 어, 미끄러. 자, 또 찾아보자. 아유, 힘들어. 자, 우리 미쓰리가 저보다 먼저 찾았어요, 오늘. 아, 정말. 자, 이거 어떻게 봤대, 이러고 나무 밑에 있는 거를. 야, 대단하네. 야, 정말 이렇게 붙는구나. 와, 여기 한
여기도 엄청 많아.
삼, 사십 개 되겠다. 삼, 사십 개.
저 위에도 있어.
그래? 우와, 정말 대단한데. 다 나이백이야, 그치, 자기야? 와, 정말 좋다.
어,
미끄럽지?
어, 엄청 미끄러.
난리도 아니야.
아, 나는 겨울산이 처음이라 엄청 힘들어.
아, 정말 대단하다, 대단해. 자기 손으로 따봐, 살살. 저기 부러진 원목도 있는데요. 한번 가볼게요. 우와! 겨울산 오랜만에 왔더니, 어우, 미끄럽고. 그래도 기분 좋습니다. 아. 자, 이게 물박달나무인데요. 물박달나무가, 아, 이렇게 부러졌는데, 야, 이렇게 종균들이 위로도 붙고, 와, 이건 자, 일부러 자른 것 같은데, 나무를. 자, 어쨌든 예쁘게 붙어 있습니다. 다 나이백이네요. 미슬이 따져? 잘 안 따지지? 어, 내가 끌줄게. 조심해. 미슬이, 미슬이가 또 봤어.
어, 나는 안 돼.
야, 이번에 종말굽이 상당히 큰데요?
안 따져요.
당연히 안 따지. 요런 건 나이를 많이 먹었다.
요 뒤에, 뒤에도, 있- 뒤에도 있어요.
뒤에도 있어?
네. 저 앞에 나무도 있어요.
와, 미경이. 어, 저기도 많이 달렸다, 그치?
네.
어, 여 밑에도 쩍쩍이야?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쫙! 어.
어우, 손 시려, 손 시려. 야, 대단하다. 어우. 야, 정말. 우리 미경이 또 대단합니다. 저 위에 것까지 한 번에 같이 찍을게요. 어우, 손 시려라. 가보자. 에헤, 이건 노루가 달립니다. 시로 했네, 시. 노루가 시로 됐고요. 한번 올라가 볼게요. 와, 저기도 많이 달렸다. 우와. 야, 완전히 아파트인데 저것도. 우와, 이 나무는, 야, 이것도 여기도 있네요. 야, 눈 속에. 우와. 아, 이렇게 눈 속에, 눈 속에 보이네요. 싹 찾아봐야죠. 우후. 아, 정말. 우와. 보이시죠? 정말 굿버섯입니다. 우와, 이거 뭐 난리도 아니네, 난리도 아니야. 와, 여기 진짜 완전 아파트네, 아파트. 와, 와, 상당하네. 저 높은 데는 손 못 대고요. 돌아볼까요? 아, 여기도 저 위에까지 완전히 아파트입니다. 아, 상당한데요? 와, 종말굽이 이렇게 달리는 거였네요. 아하. 한 건 했네요. 한 건 했어. 와, 쭉 있다, 쭉, 쭉. 우와. 손도 시리고, 발도 시리고.
미경 춥지? 추워? 어, 얼른 하고 가자. 조심해서 와, 조심해서. 힘들지?
엄청 힘들어.
엄청 힘들어? 아, 좋다. 그래도 산은 너무 좋아, 산은. 아, 바람 많이 분다. 야, 지금 나무에 종말굽이 얼마나 많이 달렸냐면요. 이거는 진짜 한 백 층짜리 아파트입니다. 백 층짜리. 야, 상당하네, 진짜. 저기 끝까지 정말 나이백인 것만 있네요. 저 높아서 못 딸 것 같고요. 밑에 거만 조금 따보겠습니다. 아, 정말 좋습니다. 자, 지금도 커다란 물박달나무인데요. 자, 밑에는 지금 한 번씩 따갔는데 다시 한번 유균들이 발생해서 상당히 포자를 넓게 형성하고 있네요. 야, 보자. 야, 이런 거는 진짜 정말 나이를 많이 먹었네요. 와, 이거 작은 것 같아도 어, 선생님 말씀으로는 한 오 년 정도 돼야지 이 상태를 갖는다고 하네요. 아, 제법 지금 많이 땄는데 상당히 좋다.
여기도 있어.
어, 거기도 있어? 어, 미쓰리 잘 찾아, 정말. 난 혼자 다니면 바보 될 것 같아. 아, 저기도 좋은데. 자, 어쨌든 제가 여기 몇 개만 간섭하고 가겠습니다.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정말 굿버섯이요. 자, 하산길에 우리 미쓰리가 또 엄청난 거를 봤습니다. 야, 이게 따봐, 자기야. 이거 완전히 너무 오래됐다, 그치? 잘, 잘 따져?
어우, 안 따져. 손으로 안 돼. 아우, 나는 안 돼.
손으로 안 따져? 야, 정말 이거 상당하죠?
어, 난, 난 안 돼.
이거 기본적으로 최소한 오 년 이상씩은 다 먹은 겁니다.
어우, 어우, 안 돼. 죽었다 깨어나도 안 돼.
와, 정말. 와, 밑에도 완전히 무슨 뭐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네, 그치 자기야? 어? 상당하죠? 와, 이건 크다.
여기 엄청 커.
지금 밑면도, 어, 그래?
여기. 어, 여기 봐봐. 얘가 제일 큰 것 같아.
음, 밑면도 상당히 좋아요.
얘가 제일 큰 것 같아.
약성도 상당히 좋을 것 같아. 오, 진짜 크다 이거.
얘가 제일 커.
어, 야, 이거 상당히 큰데?
이 나무에서.
아, 손하고 한번 볼까요? 대물입니다, 대물. 아, 미쓰리 시력도 좋아. 축하해. 감사합니다. 자, 여기는 아주 이끼들이 상당히 예쁩니다. 오, 어둠도 많고 오늘 상당히 고난이도의 산행을 했습니다. 아, 우리 미경이 많이 힘들어했고요. 미쓰리가, 야, 그래도 또 내려오니까 이끼가 이렇게 예쁘게 반겨줍니다. 어, 여기는 유난히, 아, 이것도 산 개울주머니네요. 유난히 이끼가 예쁩니다. 자, 오늘도 즐거운 산행했고요. 새해 들어서 처음으로 아, 미쓰리 데리고 왔는데 많이 힘들어 하더라고요. 다음에는 좀 코스를 좀 편안한 곳으로 잡아가지고 가야 되겠습니다. 그래도 힘들어도 산이 있으니까 오는 거니까요. 자, 이끼가 상당히 예쁩니다. 자, 올 한 해도 대박들 나시고 각별히 건강 살피세요. 여기저기 아프다는 분 많은데 건강 잘 살피시고 행복한 이천이십오 년 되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 주에 또 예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